유형 13번 제목이 뭐예요? 정적분이 있는데 얘들아 뭐예요? 아래 끝과 위 끝이 뭐예요? 상수예요. 이거 얘들아 수투할 때 배웠어. 이 적분 결과가 얼마인지 모른다. 얼마인지 모르지만 적분한 다음에 B를 대입하고 A를 대입해서 빼란 뜻이다. 그럼 그 결과가 뭐가 되는 건 확실하다. 상수가 되는 건 확실하다. 근데 너 이거 계산할 수 있겠니? 계산 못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냥 적당한 상수로 뭐 해라? 치환해라. 이게 우리가 수투에서 배운 내용 아닌가요? 오케이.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대표 문제만 볼게요. 뭐라고 돼 있어요? 대표 문제만 볼게. 적분이라고 돼 있고요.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아니구나, fx구나. 함수를 정의했어. 뭐라고 정의했죠? 지수함수하고 누구를 더했어요? 정적분이 나왔어. 그런데 어디부터 어디까지야? 0에서 2까지야. 그런데 적분하려고 봤더니 안에 누가 들어가 있어? 자기 자신이 들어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생각해봐. 함수를 결정하려면 얘를 적분해야 되고 얘를 적분하려면 함수를 알아야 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알고 싶어. 적분해. 적분하려면 알아야 돼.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 맞지 얘들아? 왜 이런 일이 벌어져? 라고 했더니 정적분 안에 자기 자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유일한 근거, 희망은 뭐야? 구간이 뭐라는 거야? 상수라는 거지. 그러면 어차피 적분 못하지만 결과는 내가 알고 있다. 이게 뭐가 될 거라는 거야. 이게 상수가 될 거라는 건 내가 알고 있다. 그러면 얘들아 어설프지만 뭐가 결정돼요? 함수가 뭐라고 결정돼요? K라고 결정될 거고요. 지금 우리가 누구를 치환했죠? 0에서 2까지 함수 적분한 걸 얘들아 뭐라고 치환했죠? 그걸 우리가 K라고 지금 치환한 거 아니니 얘들아? 맞지 얘들아? 근데 얘들아 여기는 FT라고 써있지만 이제 어설프지만 모양이 결정됐잖아. T로 바꾸면 뭐가 돼요? 이렇게 해서 얘들아 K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죠. 맞지 얘들아? 저거 풀면 답이죠. 자, 그럼 어떻게 되지? 적분합시다. 지수함수는 적분하면 그대로, 상수항은 적분하면 1차식. 야구단인데 이거 KT. 그 다음에 구간은 얘들아 어디에서 어디야? 0에서 2까지 얼마요? K요. 됐어요, 여기까지? 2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2의 제곱 더하기 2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빼기. 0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게 얼마다? K다. 그러면 K 넘기면 K가 될 거고요. 얘하고 얘 넘기면 1-2의 제곱이 될 것 같은데? 맞니 얘들아? 자, 이렇게 해서 뭐가 결정됐죠? 함수 fx가 결정됐죠. 함수 fx가 이거라며 k에다 얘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2x 더하기 1 마이너스 뭐요? 2의 제곱이고요. 뭐 구하라고 돼 있어요? f2를 구하라고 돼 있네. 2를 대입하게 되면 2의 제곱, 2의 제곱 소거되고 누구만 남죠? 1만 남죠. 그냥 수투에서 배웠던 내용인데 함수만 뭐로 바뀌었을 뿐이다? 초월함수로 바뀌었을 뿐이다. 내 말 이해가요?